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유자립의 강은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 유유자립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는 이제 유유자적하는 삶과 그리고 자립으로 여유를 찾으며 자립하고 싶은 청년들의 마음을 표현해봤고요. 뭔가 이제 일반적인 삶이라고 하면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나오고 취업하고 결혼하고 좋은 집 구해서 행복하게 사는 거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저희는 이런 루트가 아니라 또 다른 행복한 삶이 있다 하는 차원에서 이제 청년들이 자급자족하는 삶, 반농, 반엑스를 실현해보자 모인 컨소시엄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는 5개의 청년 기업이 모여서 결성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 연리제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연리제는 금산군의 이제 마을 사업으로 만들어진 한옥 공간이었는데 장기간 방치가 되어서 이제 되게 폐허처럼 있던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공간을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좀 재탄생시켜보자 해서 이렇게 의제를 실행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수비를 이제 그냥 일반 보수로 한 게 아니라 청년들이 직접 이제 좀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화 시켜가지고 연리제를 좀 보수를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뭔가 연리제에 문제가 생겼을 때 청년들이 직접 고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여기 업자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서 이제 좀 배워봤고요. 연리제가 이제 바뀐 뒤로는 이제 시골 마을에서 청년들이 좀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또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연리제를 거쳐간 청년이 있는데요. 351명이 이 연리제에 왜 오게 되었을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일단 저희는 청년 유란단을 좀 꾸렸어요. 이런 시골 마을에 청년 공간이 생기고 여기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그리고 마을에 어떻게 같이 녹아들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김제, 나주, 광주, 고창, 남해, 공주 이런 데를 돌아다니면서 시골 마을에서 청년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을 만나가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워왔어요. 그래서 마을에서 같이 이렇게 혹시 마스크를 벗어도 될까요? 네, 마을에서 같이 이렇게 녹아들어서 활동하는 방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그런 좀 구성체계를 갖춰야 좀 지속 가능할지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메인이죠. 청년 금산살기를 진행을 했는데요. 유유자적 스테이라고 해가지고 일반 그냥 게스트하우스가 아니라 이곳에서 뭔가 이제 그냥 편히 쉬었다 가기도 하고, 저희가 하나 조건을 건 게 있었어요. 저녁 시간만큼은 같이 밥을 먹으면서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 조건을 걸어뒀더니 아침부터 오후까지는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해요. 창작물을 만들거나 막 그런 활동들을 하고, 그다음 저녁에는 이제 같이 이제 밥을 먹으면서 서로 이곳에 왜 오게 되는지 교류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런 소셜 다이닝을 거치면서 이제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글을 쓰는 사람이다 하면 나도 글을 쓴다, 혹시 누구랑 연결을 해드릴까, 이런 식으로 또 교류의 자리가 펼쳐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얻은 것은 이런 공간이 그냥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 청년들이 또 다른 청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을 찾아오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자립할 때 필요한 것들을 좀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거의 이제 국어, 수학, 영어 위주로 배웠는데 삶에 크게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물건을 직접 고쳐보는 것과 업사이클링하는 법, 그리고 수세미를 만드는 법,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을 배우고 나서 청년들이 그냥 스테이를 하다가 옆에 있는 분과 같이 또 수세미를 만드는 등 그런 삶에 직접 적용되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앞으로 그런 이제 이런 5가지의 이제 기대 효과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금산에 이제 좀 자연스럽게 청년 인구를 유입하는 걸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그냥 오자마자 바로 정착해라 이게 아니라 처음에 한번 오고, 그 다음에 2박 3일 오고, 그 다음에 3박 4일 오고, 일주일 오고, 한 달, 두 달, 1년, 3년 이렇게 정착을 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싶었고요. 저희가 이제 좀 이곳에 오는 청년들이 이제 프리랜서거나 문화기획을 하는 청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청년들의 문화가 형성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앞으로도 금산에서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들을 좀 같이 만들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런 청년들이 오면서 마을 안에서 변화를 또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청년에는 마을에 있는 농산물들을 청년들과 같이 이제 판매도 하면서 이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해보고 싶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빈집들을 저희가 재보수해가지고 연리제 외 또 다른 공간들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앞으로 청년들이 시골에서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릴 부분인데요. 다 이제 저희가 연리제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이에요. 첫 번째는 이제 그냥 두부 부침이 아니라 청년들끼리 같이 마을 산책을 하다가 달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래를 직접 해가지고 아침밥을 같이 해 먹었었는데 이것도 다들 기억에 많이 남는다 했고요. 두 번째는 별 사진이에요. 도시에 살면서 별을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들 이곳에 와가지고 밤늦게까지 별 보고 별 보면서 또 이야기를 또 하게 되더라고요.
다음 사진은 이제 전데요. 저희가 연리지에서 막걸리를 좀 만들었어요. 막걸리를 만들고 옆집 할아버지께 막걸리를 나눠드렸는데 할아버지께서 고구마 수확했다고 고구마를 같이 나눠주시고 고구마를 또 같이 나눠 먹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연리지에 그림책을 만드는 작가님이 또 오셨어요. 그래서 작가님이 이제 그림책도 나눠주기도 하고 안 쓰는 책들을 같이 좀 노트 만들기를 진행하면서 그런 뭔가 창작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자연발생적으로 또 생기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밤나무인데요. 밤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이제 연리지로 가는 길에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막 어이! 어이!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나 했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그 연리지 뒤에 밤나무 있으니까 따먹으라고 맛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동네에서도 저희한테 되게 관심이 많구나 생각을 했었고, 다음은 이제 저건 웃는 오이예요. 저희가 오이를 한번 심어봤는데 갑자기 한파가 내려가지고 많이 자라지 못하고 저런 데서 이렇게 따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고 하죠. 오이 저렇게 해서 청년들하고 나눠 먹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청년들이 이렇게 소셜 레이닝을 하면서 같이 이야기하는 사진들을 좀 첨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청년들은 그냥 쉬었다라는 거를 좀 넘어서 다시 오고 싶다라는 그런 경험들을 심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서 이제 300명이 넘는 청년들이 왔다고 했는데 그건 누적 인원을 말씀드린 거고 정확한 인원을 세보면은 100명 좀 넘거나 할 거예요. 근데 그 청년들이 다시 오고 다시 오고 다시 오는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렇게 누적 인원이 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좀 청년들이 금산을 방문하고 금산이 그냥 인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청년들이 같이 놀 수 있는 또는 청년들이 좀 대안적인 삶을 살아볼 수 있는 그런 터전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